안녕하세요 여러분, 윌모TV의 wilmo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자극전장인데요. 자극전장을 키게 된 이유가, 잠시만요. 캔디드 사이트하고 비존을 한번 써보기 위해서 자극전장으로 왔습니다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山区交通。
됐다. 잠시만요. 아, 잘 쏴. 아씨. 반동이 없잖아. 잘 보세요. 이게 구탄총이어서 그럴 수 있는데 M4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한번 비존 보여드릴게요. 우와. 오.
캔티드 사이트 개 좋은데? 또 반동이 엄청 없긴 한데 너무 반동 없다고 좋아라면서 쓰시면은 저렇게 돼요. 봐봐, 이제 난리가 나. 지금 보여드렸죠? 앉아서 써볼까? 이 원평타는 난리가, 이게 레드옷은 난리가 나. 근데 봐봐. 아, 뭐야. 레드 도트은 난리가 나는데 캔티드 사이트 보여드릴게요. 얘는 더 난리가 나. 아, 팩트였다. 이 정도가 됐네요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잠시만, 나 배열 있잖아. 아, 이렇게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이제 배열 연사를 해. 이렇게 배열 연사를 하다가 돌려서 근접해서.